GUPTA TV 반갑습니다. 와, 오늘 12일, <coughs> 오늘 12일, 아 11일이네. 3월 11일입니다. 오늘 3월 11일. 3월 11일. 아이씨. 현재 시간이 11시 50분입니다. 12시다, 12시. 현재 시간은 12시입니다. 12시. 약을 한 개 먹고. 아, 조금 지금 몸이 조금 회복될라 하는 기미가 보인다. 한 60% 정도 컨디션 회복한 것 같다. 와, 어제 아래께까지만 해도 뭐 숨도 못 쉬겠더만은 조금 약을 먹으니까 그래 올라오네. 아우, 일단 지금 개온으로 지금 하야코 형님한테 잠깐 갑니다. 지금 본격적인 게임을 지금 못하기 때문에 와, 막 댕기면서 막 훌치고 댕기면서 막 돈을 따든 꼴든 막 와 하면서 댕겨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된다 이거. 그게 안 되니까 몸이 가빠갖고 어쩌겠노. 그거 이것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 지금 완전 내 또 이야기하지만은 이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른단 말이야. A타입 치바리하고 남극성자 그 두 개다. 스마슬롯을 노리라. 쓸데없는 거 후비 파지 말고 개 병신짓 해가지고 개 오링대가 니김이 울면서 집에 가지 말고. 슬롯 안 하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다. 슬롯 안 하는 사람들은 구슬하면 돼. 슬롯 좀 돌릴 줄 아는 사람. 그리고 A타입은 자글라하고 똑같은 걸 A타입을 하거든. ART 안 들어간단 말이야. 우한호세 물론 안에서 그것도 우한호세 받기는 받지만은 보통 그런 걸 통상 A타입이라 한다. 스탠다드 제일 기본적인 슬로트 매우 필요 없고 무조건 치바리하고 남극 이 사람들이 이걸 몰라가지고 보통 내가 옛날에 오키도키 내 처음 할 때도 내가 오키도키 환장해가지고 눈 돌아가고 오키도키 노래를 부르고 노래를 부르고 한 3개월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사람들이 오키도키 그제서야 오키도키 이게 뭔가 이 오키도키 오락이 뭐하는 오락이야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오키도키를 했거든. 이 지금 치바리오 이 지금 스마슬로 치바리오 지금 이거는 혁명적인 기계다. 지금 A타입이 막 컴플리트가 나올라는데 지금 일격에 막 아침에 1,000원 넣자마자 만매가 나와보는데 다른 슬롯도 그거 바로 돌리노 그거. 근데 이런 거에 또 치명적인 단점은 또 뭐냐면은 이런 A타입 기계의 치명적인 단점이 이제 오락실에서 장사해 먹기도 피곤한 게 설정을 안 넣어놓으면은 맨깔때기 그냥 나나면 이거 그냥 하루에 20만원, 25만원, 30만원까지 빨아먹으면 돌림뿌면.
押しボタンを押して駐車券をお取りください。場内の案内表示に従って入場ください。
그렇기 때문에 이 업주들도 안 넣어놓자니 설정을 안 넣어놓으면 아무도 안 할까 해가 쉘이 다 빨아당기 뿌는데 이 가게의 이제 가게 스타일이 들통이 나쁜단 말이야. 이 개새끼 오락도 되지도 않는 거 이거 뭐 때문에 설정도 넣어놓지도 않고 아무도 안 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 되면은. 근데 막말로 설정을 조금 넣어놔본다. 그럼 기계가 쳐돌아보는 거야. 어? 정상적인 기계 같으면은 야 기계가 씨발 1,000원 넣자마자 맘에 나오는데 그럼 가게 망해보지. 10대 같으면 임마 두세 대만 넣어놔도 그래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임마들이 조절할지 그걸 몰라서 안 들어온 집이 물건을 안 넣어놓은 기계를 안 넣어놓은 집이 억수로 많다. 기계를 안 넣어놓은 집이 보통 다 기계를 넣어놓거든. 그 정도 되면은. 근데 기계를 <coughs> 안 넣어놓은 집이 억수로 많다고. 그런 상태니까 어찌 되는지 좀 두고 봐야 되는데 지금 이벤트 업장 가면은 무조건 치발이요. 이벤트 업장 가면 무조건 치발이하고 남극 성장을 돌려야 된다. 이 방법이 없다. 이거는 이유가 없다. 이설이 없다. 그냥 무조건 돌리면 된다. 완전 지금 어마무시한 혁명이다. 혁명. 내가 봤을 때는 그렇다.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굽타 보는 눈이 거의 정확하거든. 일격에 만매가 나온다는 거는 야 이 씨발 발브를 쑤셔봐라. 만매가 나오는가. 어? 발브가 그래 1,000원 2,000원 넣고 그건 아다리가 안 된단 말이야. 발브는 임마 존나게 빨리 아다리 대봤자 10,000원 넣어야 된다. 10,000원, 10,000원도 10,000원 넣어도 될까 말까다. 10,000원 넣고 10,000원 넣고 어? 찬스 한번 더 갈까 말까다. 근데 치바리오는 뭐고 시작해가지고 씨발 불 툭 들어오면 그냥 아다리 돼가지고 시작해보는데 그래갖고 만매 나와보는데 만매가 뭐고 설정 지금 열어놔면 저 19,000매 컴플리트 바로 걸려본다. 저거 저 정도 같으면은 와 지금 내가 놀래가지고 내가 완전 눈 돌아갔다 지금. 개온에는 없다 지금. 치바리오가 없다. 모르겠다. 이거 그냥 뭐 때문에 동시에 확 같이 안 넣는가도 궁금하고. 오키도키가 처음에 그랬거든. 오키도키가 처음에 없었다. 오키도키도 처음에는 비너스하고 페이스 880 밖에 오키도키가 없어서 처음 오키도키 들어왔을 때 다른 매장이 없었다. 그 오키도키 찾아가지고 막 방방곡곡을 내가 오락가락 댕겼다. 그때 당시도 그랬단 말이야. 이 치바리오도 지금 딱 그런 상태 같아. 뭐 때문에 그런가 내가 모르겠는데 없다. 지금 이것도 없다. 개온도. 일단 저 개온 별로 좋아라 하지 않는 집이다 사실은. 얘는 좋아라 하지 않는 집인데 이벤트 날이기 때문에 한번 가본다. 다 죽었다 이제. 옛날에 개원, 옛날에 좋았지 여기. 옛날에 좋았는데 지금 개원이 다 죽었어요. 옛날에 좋았지 지금 개원이 다 죽었다. 한벌 갔단 말이야. 분위기 한번 봅시다. 그래도 이벤트 날에 일일 뭐 이벤트 날에 일자 들어간 날에는 손님이 좀 있다. 아, 리제로 이런 거 돌리면 안 되는데 그걸 뭐하러 리제로를 돌리지? 나는 이해가 안 가네. 텅텅비가 있다 이거 봐라. 이런 날도 리제로가 어디 있노? 이거가 아니네. 근데 이런 걸 안 돌리니까 뭐가 뭔지 뭐 기계 이름도 모르겠다 나는. 이게 two 아이가 이거 one이가 이거 이건 어디였노? 아, 피곤하다 피곤해. 텅텅비가 있다. 무슨 오락실이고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씨. 요건가 봐. 몰랐네. 아, 따야. 형님. 작업이 안 됩니까, 형님?
어?
담배를 피러 가신지?
한만 있지만 또 반반 있다, 반반.
아, 이 구슬 하면 안 된다. 일단 저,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 추억의 오락실이다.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